스틸컷 오트밀 죽 끓이기. 가장 일반적인 방법으로 스틸컷 오트밀은 조리 시간이 약 30에서 45분 정도 걸리므로 시간을 두고 끓이는 것이 좋습니다. 재료 분량 스틸컷 오트밀 1컵 약 170g, 물 또는 우유 채수 3에서 5컵, 오트밀 액체 비율 1대3에서 1대5 소금 한 꼬집 1대3 비율 밥과 되직한 죽 사이의 질감 1대4 비율 되직한 죽 질감 1대5 비율 부드러운 죽 질감 선호도에 따라 물량 조절. 만드는 방법. 끓이기 냄비에 물 또는 우유 채수가 소금을 넣고 끓입니다. 오트밀 넣기. 액체가 끓어오르면 스틸컷 오트밀을 넣고 불을 약중불로 줄입니다. 조리기 뚜껑을 열고 40에서 45분 동안 바닥에 눌어붙지 않도록 간간이 저어주면서 끓입니다. 죽처럼 걸쭉해지고 오트밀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완성. 원하는 농도가 되면 불을 끄고 그릇에 담아 기호에 맞는 토핑을 올려 먹습니다. 2. 오버나이트 스틸컷 오트밀 간편한 방법. 미리 불려놓으면 아침에 조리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 전날 저녁에 준비 재료 냄비에 스틸컷 오트밀 1컵과 물 또는 채수 3에서 5컵을 넣고 끓입니다. 잠시 끓이기. 끓기 시작하면 3분 정도 더 끓인 후 불을 끄고 뚜껑을 닫습니다. 하룻밤 두기. 뚜껑을 닫은 채로 밤새 실온 또는 냉장고에 둡니다. 다음날 아침에 뚜껑을 열면 오트밀이 먹기 좋게 불어 있습니다. 그대로 차갑게 먹거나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데워 따뜻하게 먹습니다. 농도 조절. 너무 되직하면 우유나 두유를 조금 더 넣어서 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3. 스틸컷 오트밀 토핑. 아이디어. 오트밀은 다양한 토핑과 잘 어울려 취향에 맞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달콤하게 먹고 싶으면 아침에 식사 디저트 과일 바나나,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사과, 건포도, 등견과류 씨앗, 호두, 아몬드, 호박씨, 치아씨드, 아마씨 등 단맛 메이플 시럽, 꿀, 설탕, 시나몬 가루 기타 땅콩 버터, 코코넛 플레이크, 초콜릿 칩, 요거트 짭짤하게 식사죽처럼 채소, 버섯, 양파, 당근, 시금치, 감자 등 잘게 다진 채소간, 소금, 간장, 된장, 후추양 참기름, 깨, 김가루, 다진 파, 마늘 마치 한국식 야채 죽처럼 곁들임 고추 참치, 계란 프라이. 이 영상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